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을 때 천국의 백성으로 인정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행위와 상관없이 천국에 소속되도록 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은혜입니다. 거저 받는 것이죠. 동시에 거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도 그 다 이루어 놓으신, 우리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그 길에서 자기가 행하는 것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구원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역시 행위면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행위와 상관없이 그냥 시작할 때 아멘으로 은혜를 받고 주님이 그에게 생명으로 계실 때 그것을 기본 구원이라 하고 그 기본 구원으로 그가 하늘나라에 소속되게 된 것입니다. 일단 이거를 잡고 있어야 됩니다. 이 진리를 살짝 이탈되면 그 주춧돌이 잘못되어 있으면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도 나중에는 거기서 쌓아 올렸던 그 많은 것들을 허물어뜨리고 다시 시작해야 하는 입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 소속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다음에는 바로 구원에 참여하는 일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을 일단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도는 누구에게 편지를 하고 있는가? 성도들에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어떤 사람은 십자가의 도를 걸어서 정결한 믿음으로 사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본문 18절에 보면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 사람들이 자기들의 행위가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알기도 하겠지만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그것을 모르고 아예 자부심을 가지고 그렇게 십자가를 대적하고 예수님의 원수로 예수님을 대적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늘 많은 사람들이 그릇된 길에서 악령의 미혹을 당하여 예수님을 대적하면서 살았습니다. 세속화되었고 도덕적 퇴폐를 자기들이 정당화시켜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도 저런 인간은 인간도 아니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 자기가 잘 믿는다고 하면서 그렇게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현실을 볼 때에 수많은 교회가 세속화의 길을 걷는다고 해도 그런 것을 보고 놀랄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당초부터 그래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지러운 영적 세계를 볼 때에 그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됐고 이 더러운 세상 말세구나 그럴 것이 아니고 바로 그 모든 현상은 우리 자신을 바라보라 하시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그 자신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교회 생활을 번듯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행위가 세속화되었고 더럽다 하더라도 그들에게는 자연스럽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으로 생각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피 흘리신 주님의 대속을 대적하는 것은 악령의 도구로 쓰이는 것인데 악령을 따라가는 일인 줄 그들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만 대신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도라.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이처럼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세속화의 물결이 자기를 점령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애시당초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돌로 쳐 죽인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을 볼 때 아벨을 죽인 가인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인가요? 믿지 않는 사람이 자기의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려고 그렇게 제사를 드립니까? 같은 교인이 하나님을 같이 섬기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그처럼 차이가 난다는 것을 하나님이 계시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볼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특징을 바로 알고 잘 구별하고 내가 구원의 길에 바로 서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이 신앙생활을 잘 한다고 하지만 십자가의 원수로 사는 삶의 결과는 결국 지옥에 떨어지는 멸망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아예 지옥에 소속돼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무늬만 성도지요. 그러나 실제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마귀에 홀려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할 때 그 영혼은 천국에 소속이 되어 있지만 그 실제적인 자기, 그 속에 있는 그 성품이 전부 마귀 자식이 되어서 지옥 심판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버젓하게 그처럼 추앙을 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속에 있는 자기를 모르면, 자기를 구원시키지 못하면 자기 껍데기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대부분의 실제 자신, 그 자기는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심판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어버리면 무엇이 유익하냐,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자기 마음으로 믿는 자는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하셨으니 나는 예수님을 내 마음으로 철석같이 믿으니 나는 천국에 들어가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은 나와는 상관없는 말이라. 내가 왜 지옥에 가느냐? 예수님의 은혜로 천국에 들어가지 않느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는데 나는 천국에 소속돼 있다. 그러나 진짜 그 사람의 자기가 누구냐 이 말입니다. 그 속에 자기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불법을 행한 그 성품, 그 자기, 마귀 자식은 다 지옥불에 들어갑니다. 그것이 주님의 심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되었어도 십자가의 원수로 죄를 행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저 천국에는 믿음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지옥 심판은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적당히 생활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잠자고 있는지 죽은 자로 사는지 알질 못하고 그저 세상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 생활이 파멸되고 그 모든 것이 저주 아래 있기 때문에 성화 구원에 있어서는 그냥 멸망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20절에 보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했습니다. 성도의 시민권, 그 소속된 나라는 하늘입니다. 천국입니다. 최종 결과는 무궁한 세계, 영광의 천국, 자기의 구원을 이룬 자기를 가지고 거의 전부를 가지고 이제 그리스도의 심판을 통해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준비한 만큼 들어가지요. 준비한 사람, 이 심판을 준비한 사람, 노아처럼 배를 만들어서 물심판을 준비하듯이 자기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성품, 자기 그 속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로 자꾸만 성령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살리는 사람, 어디서 살립니까? 우리의 평소의 삶에서 말하고 생각하고 행하는 것을 통해서 살아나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성도의 길, 십자가의 도를 걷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천당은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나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 나는 천당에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가서 뭐 문지기를 하든 화장실을 푸든 나는 상관이 없어. 지옥과 상관만 없으면, 지옥에만 안 가면 나는 좋아. 믿음으로 들어가는 나라 얼마나 좋은가. 나는 이 구원열차에 타고 있어. 행위와 상관없는 그 영혼과 육신은 구원열차에 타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위는 그 사람 자기는 그 삶에서 그 행위로 구원을 얻도록 하나님이 정해 두신 것입니다. 주의 보혈의 은혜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구원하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들의 신은 배요 그랬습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자기의 배로 생각합니다. 배는 배고플 때 먹잖아요. 육신의 욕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자기가 하고 싶은 것, 그것을 최우선으로 놓고 그것을 신으로 섬기고 사는 사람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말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예배드리고 찬송드리죠. 그러나 실제 그들의 마음 중심에는 자기를 인도하는 신이, 자기가 따라가는 그 중심된 신이 육체가 이 세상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그렇다 이 말입니다. 온갖 세상 정욕으로 가득할 때 거기에 악령이 이리 끌고 저리 끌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그 욕심과 죄에 자리한 것은 악령인 것입니다. 악령의 종으로, 하나님의 종이 악령의 종이 되어서 겉으로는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거룩하고 경건하게 사는 모습은 있는데 실제로는 마귀의 종으로 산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따르지 아니하고 귀신의 감동을 따릅니다. 신을 배로 보기 때문에, 자기의 배가 자기를 인도하는 신이기 때문에 자기가 필요한 것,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이 세상의 일, 그것을 중심으로 신앙을 가지고 따라가는 것이지요.
받는 것은 귀신의 감화입니다. 그러면 귀신은 눈을 가립니다. 귀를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마음을 어둡게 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 불신으로 마음을 어둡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를 그렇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눈이 가려지면 신령한 것을 보지 못합니다. 신령한 진리를 듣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자기 고집밖에는 잡을 게 없어요. 결국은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자기 육체의 소욕, 자기가 세상에서 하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그거를 중심에 두고 그저 신앙을 합리화하면서 마귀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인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을 하지요. 성도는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성령이 계시고 재림하실 주님을 소망하고 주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눈이 자꾸만 열려야 됩니다. 마음이 정결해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의 육체의 소욕을 접어놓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자꾸 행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노력하지 아니하는데 어떻게 전진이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도에게는 애시당초 이 두 가지 소욕이 있다고 하는 것을 잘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믿는 사람에게 옛날 소욕이 없나요? 이제 옛날 소욕을 성령의 소욕으로 자꾸만 바꿔서 구원을 이루는 시작점에 서 있는데 어떻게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느냐 이겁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부분은 아주 적어요. 행위에 있어서는 형편없이 적다는 말입니다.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영광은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할 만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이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당당하게 부끄러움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데 실상 그들이 가진 소망과 자랑은 하나님 앞에서 보면 더럽고 부끄러운 일이라 이 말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괜찮다 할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악이고 더러운 것입니다. 세상에서 결국 썩어질 것을 가지고 영광 그리고 자랑으로 삼고 자기가 자부심을 가지고 삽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큰 일을 이루셨다. 큰 역사를 베푸사 그 손길로 나를 갑부가 되게 하셨다. 이걸 봐라. 그러나 그 속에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구원을 이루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막 썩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을 때는 거의 안 썩어요.
그러나 돈이 많고 명예가 있고 세상 일이 잘 돌아가게 되면 이제 거기서 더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모양은 나타나는데 그 더러움의 정도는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 앞에서 받은 거룩한 믿음을 세상 일에 이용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마치 그것이 신앙생활의 목적인 것처럼 자랑하면서 하늘의 것을 땅의 것을 위해서 이용하는 도구로 이해하고 사는 것입니다. 결국은 목표가 땅의 것이 됩니다. 그런데 실제 성도의 영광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 하늘의 것 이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천국에서 사람들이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에 거기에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땅의 것은 하늘의 것을 위한 수단이지 하늘의 것이 땅의 것을 위한 수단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늘의 것은 영원한 것이고 영원한 기업을 받는 보배인데 어떻게 그것을 가지고 잠시 잠깐 후에 사라지고 썩어져 버릴 세상 것을 위한 도구로 생각하느냐 이 말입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십자가의 원수로 사는 사람들은 땅의 일을 생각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땅의 일입니다. 사람이 생각하면서 살지요. 그 평소의 모든 생각이 땅의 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귀하게 생각하는 것을요, 사람들은 늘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모든 생활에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귀하게 여기는 땅의 일만 생각하면서 그 생각으로 즐거움을 삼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형성이 되겠습니까? 땅에 있는 사람으로, 결국은 썩을 것으로, 결국은 지옥 백성으로 자기가 자기를 자꾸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생각은 하늘의 것이 재미가 없어요. 하늘의 것을 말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저 돈벌이하고 땅에서 어찌어찌 성공하고 어떻게 어떻게 보상을 받고 아 이렇게 일확천금이 되고 그런 일이 있었다네. 그러면 이야기 꽃을 피우는데 신령한 은혜가 어떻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가 어떻고 사람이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 때에 하나님 성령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신다. 그런 말은 재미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땅의 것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어찌하면 자기가 정치에 몸담고 있는데 자기 뜻대로 사람들을 끌을 수가 있겠나? 교회를 나가도 어떻게 하면 이 교인들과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환심을 사고 표를 더 땡길 수가 있겠나?
어떻게 해야 내가 돈을 모으는데 목표치에 도달할 수가 있겠나? 기도할 때에도 자기의 세상 살이의 목적, 자기의 편안함, 성공, 출세, 자기 자녀, 가정 외에는 기도 제목이 나오질 않습니다. 관심이 없어요. 천국과 그 영광, 주님이 함께 계시는 은혜, 주님의 성령의 감동, 거룩함, 영생, 신령한 은혜, 관심이 없습니다. 그거 좋은 것이지요. 그러고 말아요. 실제 관심은 그 생각이 땅의 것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 거기에 대해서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관심조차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믿기는 믿으니 성도가 되었으니 하나님이 그의 삶에 이제 관여하십니다. 그러니까 목표가, 목적이 이 세상에 전부 얽매여 있으니 하나님께서 관여하실 때 그 손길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교정될 때 얼마나 고통이 있겠습니까? 내려놓기 싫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억지로라도 쳐서 복종하게 하십니다. 그만큼이라도 새로워지도록, 구원을 얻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럴 때마다 그 아까운 것을 내려놓아야 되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막다른 골목에서 그 사람이 귀중하게 여기는 세상 것을, 그 귀한 보배를 그냥 팍 깨버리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결과는 멸망입니다. 그가 성도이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손길로 그 삶이 파멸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성도는 주 예수님께 대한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계신 것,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을 모시고 있는 것을 가장 귀한 일로 생각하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려고 믿음으로 애쓰고 힘씁니다. 주님이 영육간의 모든 은혜를 주시고 고쳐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깨닫고 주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그처럼 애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늘 세상 문제를 가지고 고통을 당한다고 해도 천국 소망을 가지고 천국 소망을 가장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국은 천국을 중심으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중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의 일이 사용이 되고 풀리고 주님의 손길로 영광으로 인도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이 세상에 어떤 것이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십자가의 도에서 행하고 걸어야 합니다. 성도가 되었으면 반드시 십자가의 도가 무엇인지 깨닫고 십자가의 도에서 이탈하지 말고 걸어가야 합니다. 십자가의 도를 대적하고 십자가의 도의 원수로 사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원수로 삼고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의 삶은 파멸합니다. 불신자들은 당연히 파멸하지만 성도들도 반드시 파멸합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사함을 얻었지요. 사랑을 받았지요. 십자가의 그 큰 은혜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 귀한 존재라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확한 표현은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다 열어놓으셨지, 그가 실제 받는 데 있어서는 그의 삶에서 그 성도가 행함으로 십자가의 도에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만큼 영육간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하시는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모든 복이 임하고 거역하는 자에게 저주가 임한다고 신명기 28장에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기의 삶에서 자기의 행함에서 십자가의 도에 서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도는 우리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사 모든 것을 다 드리시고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길입니다. 만일에 이 길에서 이탈되면 예수님의 은혜를 받지를 못하고 그저 그만큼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십자가의 도는 세속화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더러운 죄를 회개해서 씻고 죄의 유혹, 악령의 미혹을 분별해서 딱 거절하고 밟아버리는 것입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했다 했습니다. 죄를 거절하고 싸울 때는 피 흘리기까지 자기의 목숨을 걸고, 즉 십자가의 도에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 것처럼 죄를 대적하고 대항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는 중심에 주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자기 욕심, 자기를 일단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맞추고 성령이 감동하시는 대로 그 말씀을 잡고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지요. 주님이 모든 의를 이루신 대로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행함이 의롭고 공평한 길에 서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생각까지도 말까지도 우리의 전부가 그 길에 서야 우리가 중심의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거룩하다 하시고 법적으로 모든 은혜를 덮어주셔서 이제 함께 계십니다. 주님 보좌 앞에 우리가 늘 주님의 은혜로 나아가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까? 사도 바울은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했습니다. 이 세상에 살든지 주님의 부름을 받아서 떠나든지 여하튼 간에 주님 모시고 있으니, 우리 주님을 모시고 있으니 우리 주님을 계속 기쁘시게 한다 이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소원으로 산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그 구원의 길을 계속적으로 주님이 열어주신 그 구원의 길을 이탈하지 아니하고 계속적으로 달려갔습니다. 네 번째는 부활 소망을 가지고 재림하실 주님을 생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것, 모든 일을 두고 우리는 잠시 잠깐 후에 천국에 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무궁세계에는 거기에 합당한 기업을 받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십자가의 도에서 계속적으로 행하는 것으로 예수님의 성품을 자꾸 닮아야 합니다. 그래야 신성에 우리가 참여하는 만큼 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엄청난 일을 이루었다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손길로 이 큰 일이 성사되었다고 자랑을 해도, 그러면 그 사람 자신, 그 사람, 그 자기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냐 이 말입니다. 예수님을 닮아서 저 영광의 부활에 들어갈 수 있느냐? 얼마나 들어갈 수 있느냐? 그것이 문제인 것이죠. 자꾸 우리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힘쓰고 애쓰는 사람이 십자가의 도를 걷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인생 길이 우리에게 주님이 명령하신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것, 주님이 열어두신 십자가의 길로 우리가 걸어간다고 하는 것, 이것을 잠시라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도에서 이탈하는 순간에 마귀에게 끌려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까지 들여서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투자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길에서 가야지요. 우리가 주님 것이고 주님의 명령을 받았으면 그 길에서 가야죠. 가는 것만큼 우리가 애쓰고 힘써서 십자가의 도에서 걸어간 만큼 우리는 구원을 이루게 되고 하늘 영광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인생 길이 주님이 원하신 것이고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우리가 걸어갈 때에 걸어간 만큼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산 것이 됩니다.